샬롬. 네, 복된 주일 되셨습니까? 어, 오늘 저녁에 어, 처음으로 볶음 고추장을 만들어서 맛있게 얌얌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밥을 맛있게 먹고 나니까 좀 밥값을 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됐어요. 어, 밥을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제가 조금 목이 쉬었습니다. 어, 찬양을 크게 해서 아니면 기도를 통성으로 해서가 아니고, 어, 오늘 중고청 우리 귀한 학생들과 함께 단합대회로 볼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 볼링장에 가서 되게 큰 은혜를 <laughs> 받았어요. 그 받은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밥값하려고, 네, 이렇게 하나님 은혜 감사한 것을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어, 저는 운동을 굉장히 못합니다. 운동을 좋아하지도 않고 운동을 잘 못하고, 특별히 볼링을 하면 어, 볼링 자세도 조금 웃기고, 그리고 볼링공이 자꾸 이렇게 고랑으로 자꾸 빠집니다. 그래서 치고 돌아올 때 그 이렇게 볼링공을 딱 던졌을 때, 볼링 고랑으로 딱 빠졌을 때 그 민망함, 모두가 다 나를 주목하고 있는데 그 민망함, 그 민망함, 그리고 돌아서서 그 민망함을 나를 보고 있는 이들과 마주해야 한다라는 것, 그것이 참 부담스럽고 어, 사실 조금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볼링 치러 간다고 하면은 좀 따라가기 싫고 했는데 원주에 와서 처음으로 볼링장을 가게 됐어요. 이렇게 다 같이 가자, 우리 학생들 격려하고 같이 응원해 주러 가자 하는 마음에 따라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 가서 몇 번 치는데 계속 고랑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참 감사했던 거는 제가 고랑에 빠져도 다 같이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열심히 했다라는 거죠. 결과가 안 좋아도 열심히 했다라는 거, 이렇게 막 박수를 막 쳐주시더라고요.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돌아오면서 아, 역시 믿음의 공동체는 다르구나. 나는 고랑에 빠지는 빵점짜리 운동이지만 내 운동은 그런데 어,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그 결과만을 보지 않고 그 노력과 그 과정을 지켜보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참 감사했어요. 이것도 감사했는데 또 너무 감사했던 거는 뭐냐면, 어, 저희가 한번 하고 사실 좀 재미가 없었어요. <laughs> 학생들을 격려하러 가서 너무 감사했지만 어, 하다 보니까 자꾸 고랑에 빠지고, 아, 볼링은 도대체 왜 돈 내고까지 이런 게임을 하지? 막 잘 안 되니까 속상했거든요. 그런데 어, 너무 신기한 거는 저쪽에 레인을 봤더니 그 레인에서는 어, 되게 사람들이 즐겁게 볼링을 치는 거예요. 어, 저는 몰랐는데 이제 김반석 목사님이 그걸 발견을 했고 이유를 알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고랑에 빠지지 않게 방어막을 치는 거예요. 그 고랑에 빠지는 그 고랑 옆에 딱 방어막을 쫙 치고 있어서 고랑에 빠지려고 해도 딱 치고 다시 중심으로 가면서 딱 들어가서 중심을 딱 때리는데, 우와, 그러다가 정말 정말 우연찮게 스트라이크도 한 것 같아요. 치고 들어가서. 그러니까 저희가 어, 그걸 같이 이제 학생들은 너무 이렇게 학생들끼리 친하고 잘하니까 그냥 편하게 쳐라 하고, 목사님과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이제 우리 주찬이랑 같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목사님하고 주찬이 또 따로 치고 우리 선생님들만 이렇게 보호막이 있는 이제 볼링을 치게 됐어요. 고랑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그 확신, 그 확신이 딱 드니까 갑자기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는 거예요. 편안해지면서 어, 볼링을 치는데 더욱더 힘있게 치게 되고, 왜냐하면은 아무리 실수를 해도 고랑에 안 빠져요. 아무리 실수를 해도 <laughs> 보호막이 쳐져 있어서. 그리고 그 보호막을 딱 치고 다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새 길이 열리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막 우리 선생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우리 선생님들이랑 같이 박수를 치면서 와, 이건 하나님의 보호막이다. 우리는 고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보호막을 쳐주셔서 우리가 어? 정말 고랑에 빠질 듯 할 때 하나님이 내 손을 꼭 잡아주시고 내 손과 하이파이브 해주시고 힘내 하면은 다시금 힘을 얻어서 다시금 다시금 좋은 결과를 얻도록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고 했는데, 때로는 이렇게 보호막을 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게 아닐까. 너무 신기한 거는 그 보호막이 쳐져 있으니까 굉장히 용기가 생겼어요. 편안해지고 담대함이 생겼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담대하게 볼링을 막 치니까 이제는 어느 순간부터는 보호막을 건드리지도 않아요.
저는 제 인생에 볼링을 이렇게 잘한 적이 없어요. 보호막을 건드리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중간으로 쭉 가는 거예요. 물론 뭐 선수들만큼 아니 잘하다 여태까지 잘했던 그런 분들하고는 비교도 안 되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 어, 가장 좋은 성적을 낸 <laughs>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이제 목은 우리 중고 우리 고삼 학생들 막 응원하느라고 막 격려하느라고 선생님들 격려하느라고 목은 쉬었고요. 근데 그 보호막, 하나님의 보호막 때문에 어, 마음의 편안함을, 진짜 마음의 편안함을 경험하게 됐고, 그 하나님의 보호막 때문에 가장 어, 좋은 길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간접적으로 맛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찬양이 생각났어요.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이고 목이 쉬어가지고. 주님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오늘 오후에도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내 손을 꼭 붙잡고 계시고 그 손 때문에, 그 보호막 때문에 나는 때로는 고랑 가운데 완전히 빠지는 것 같은 깊은 웅덩이와 수렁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그때 하나님의 그 하이파이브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붙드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면 나는 당연히 당연히 다시금 일어날 수 있구나. 그리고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아멘. 너무너무 신비로운 경험을 했어요. 볼링장에 갔을 때 하다, 아, 내 차례가 오는구나 하면서 굉장히 낙심하고, 아, 두렵다 하고 뒤로 물러서고 도망가고 했던 나였는데, 그 보호막이 쳐지고 나서는 제가 어, 내 공이 안 나오지? 하면서 공을 기다리고 그곳에 가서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면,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으면 우리는 이렇게 담대해질 수 있겠구나. 하나님의 보호막이, 하나님의 큰 손과 그 편팔, 그 큰 손과 편팔이 나를 붙들고 계심을 내가 믿고 있을 때 나는 담대하게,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어? 깊은 웅덩이와 수렁? 실패하면 어때? 주님이 나를 하이파이브 해주시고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나는 결국 가장 좋은 길로 하나님이 이끄실 텐데 난 두렵지 않아. 난 무섭지 않아. 라는 고백과 함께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확 오더라고요. 오늘 맥주감사주일을 보내면서 아, 감사, 감사, 상반기 다 감사, 하나님 은혜, 하반기 이끌어 주실 하나님 은혜 감사, 감사. 그런데 이 감사의 비결은 내가 하나님을 확고하게, 하나님은 언제든지 함께 하신다 하셨고 언제든지 도와주신다 하셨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큰 손과 편팔이 되신다고 하셨고 산성이요 요새요 반석이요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셨는데 믿으면, 믿기만 하면 구원을 보리라 말씀하셨는데 믿으면 되는구나. 그러면 나는 언제든지 범사에 쉬지 않고 감사하며 남은 하반기를 살 수 있겠구나 라는 깨달음을 깊이 겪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우리 하나님의 그 보호막을 함께 누리고 그 보호막 속에서 감사, 감사, 또 감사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어떨까요? 복된 주일 하나님 은혜 감사해서 밥값하는 하나님 딸 이신숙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